간단한 심리 테스트를 해볼게요. 독일제 자동차의 평균 가격은 구만 달러를 넘을까요? 이는 콜롬비아 대학의 마이클 모리스 교수가 엠비에이 학생들을 속이려고 닻내림 효과라는 것을 이용해 던진 질문입니다. 닻내림 효과는 일종의 인지편향인데요. 처음 입력된 정보가 마치 닻처럼 내려 꽂혀서 우리에게 지나친 영향을 주는 현상이죠. 그 정보가 아무리 상관없어 보이더라도 우리의 생각, 판단, 결정은 그쪽으로 끌려갑니다. 예를 들어 협상을 할 때 상대에게 먼저 제안을 하는 것은 닻을 내리는 것과 같아서 최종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심지어 양쪽 모두 첫 번째 제안이 터무니없다는 걸 알더라도 최종 합의는 최초의 숫자 쪽으로 이끌리는 경우가 많죠. 의학 분야에서도 의사들이 처음 얻게 된 정보에 지나친 영향을 받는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이는 검진상의 오류, 잘못된 진단, 부적절한 치료로 이어질 수 있고요. 굉장한 지능의 사람들이 논리적으로 결론을 도출하려 할 때조차 닻내림 효과는 이들의 직관을 흔들어서 편향된 결론을 내리게 합니다. 이러한 개념은 아모스 트버스키와 데니얼 카너먼의 한 흥미로운 실험을 통해 천구백칠십일 년 소개됩니다. 이들은 사람들에게 일에서 백까지 쓰여진 조작된 룰렛을 돌리게 하죠. 그런 후 사람들에게 유엔 회원국 중 아프리카 국가가 몇인지 맞춰보라고 합니다. 그 결과 룰렛에서 낮은 숫자를 본 이들보다 높은 숫자를 본 이들의 추정치가 훨씬 높았죠. 이런 효과는 똑똑한 엠비에이 학생들에게도 통했을까요? 실험 전 모리스 교수는 학생들을 두 그룹으로 나눈 후 첫 번째 그룹에는 작년 독일제 자동차의 평균 가격이 구만 달러 이상이라고 생각하는지, 두 번째 그룹에는 삼만 달러 이상이라고 생각하는지 물어보죠. 이 실험은 수년간 반복되었고 취합된 결론은 다음과 같습니다. 구만 달러 이상인지 질문받은 학생들은 평균 가격이 사만 오천에서 오만 달러 사이라고 추정한 반면 삼만 달러 이상인지 질문받은 학생들은 삼만 오천에서 사만 달러 사이일 거라고 추정했어요. 그 수치와는 무관하게 닻내림 효과는 판단에 영향을 미친 것이죠. 그런데 흥미로운 지점이 있었습니다. 모리스가 어떤 방식으로 결론에 도달했는지를 물어보자 학생들은 자신의 지식을 사용해 합리적으로 추정을 했다고 주장했죠. 하지만 더 깊이 파고들자 첫 번째 그룹은 메르세데스와 같은 고급 브랜드를 떠올렸지만 두 번째 그룹은 폭스바겐과 같은 보다 저렴한 차를 생각했다고 합니다. 이는 마치 최초의 이미지가 머릿속에 닻을 내리면서 최종의 추정치가 결정되는 방향을 정하는 것과 같죠. 우리의 직관이 사고와 행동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이끈다 라고 모리스는 말합니다. 처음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답은 무엇이었나요? 제시된 구만 달러의 영향을 받아서 그에 가깝게 추정하셨나요? 엠비에이 학생들처럼요. 닻내림 효과에 대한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혹은 패트리온에 가입해주세요. 저희 사이트에서 더 많은 자료도 찾아보세요.